예, 이번에는 그 Surface Constraints, 그래서 표면에 붙이기 그런 제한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저번 동영상 강의에서 pivot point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그 예제 백이십이 번 우리 trajectory 알아본 거 있죠? 거기 예제를 어 조금 좀 다시 활용을 해서 여기서 pivot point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여기서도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거 trajectory를 써가지고 이렇게 경로를 만들어 줬었죠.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요 local입니다. 현재 표시되어 있는 건 local이고 만약에 view로 되어 있으면 이렇게 나타나겠죠. 다시 local로 이렇게 놓고요. 그 제 책 삼백오십오 페이지 제일 하단에 제일 밑에 있는 줄을 보시면은 비행기 자체의 X 방향으로 전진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trajectory를 적용할 때 또는 뭐 constraints의 기준을 삼을 때는 X 방향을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다른 방향을 써도 상관은 없는데 어, 쓰리디 스튜디오는 X 방향을 쓸 경우가 많습니다. 자, 지금 이 경우에서 제가 만약에 어, pivot을 회전을 시킵니다. 자, 회전, 어, 그 회전 그리드 켜놓고 X축을 이렇게 구십 도 옆으로 회전시켜 버렸어요. 자, 이렇게 놓고 이 물체를 다시 선택해서 보면은 X축이 이 방향으로 향하겠죠. 자, 이런 상태에서 다시 한번 trajectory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적용해도 아직 X 방향으로 흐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죠? 그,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X 방향을 적용하는 거는 follow 옵션을 썼을 때예요. 지금은 처음에 비행기가 놓인 그대로 이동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방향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위치만 적용되고 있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만약에 전 시간처럼 allow upside down 켜놓고 bank도 켜놓고 어, apply follow를 해주면은 예, 비행기가 X축 방향으로 자체 축의 X축 방향으로 쭉 이 trajectory를 따라 이동하는 걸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예, 제가 이 예제를 이렇게 굳이 보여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pivot point, 물체의 pivot point의 X축으로 적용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 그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어, 이 물체를 pivot을 회전시켜서 한번 trajectory를 구현해 봤습니다. 자, 이번에 그 surface constraints도 마찬가지로 예제가 백이십사 번이죠. 예.
물체의 표면 벡터와 제가 이렇게 surface의 표면과 물체의 벡터 중에 이 X축 여기죠. 즉 이 태양 아이콘을 이렇게 뚫고 나오는 이 X축 pivot이 표면의 법선 벡터와 일치돼서 어, 요것이 일치되니까는 결국에는 이 태양 아이콘이 바닥에 이렇게 눕는 걸로 되겠죠. 예, 그런 식으로 어, surface constraints가 적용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예, 여기서 한번 surface constraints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의 constraints에서 surface constraints. 자, 여기도 전 시간처럼 이렇게 끈이 나옵니다. 끈에서 물체를 선택할 수 없으면 일반 커서, 선택할 수 있으면 이런 커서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은 예, 태양 아이콘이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바로 어디로 갔느냐? 여기로 가 있죠. 요 지구의 밑바닥에 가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유브이 값을 변형을 시켜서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놔야겠죠. 자, 유브이 값은 어떻게 바꾸느냐? 여기 trajectory 말고 파라미터, 태양 아이콘 있죠. 태양 아이콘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모션에 파라미터를 선택해 주시면은 바로 여기에 적용되어 있는 surface constraints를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포지션 리스트에 surface constraints가 적용된 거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어, pick surface는 해줬고요. 붙여줄 표면은 선택이 됐고 그 다음에 유브이 포지션을 이렇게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유브이 포지션을 이렇게 올려주면은 U는 아무리 올려도 변화가 없어요. 왜? U는 옆으로 휘니까. 예. 자, 그 차이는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만 지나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V 포지션을 바꿔볼까요? 예. V 포지션을 바꿨더니 이렇게 태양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예, 올라오죠. 지금 아, 정확히 오십만큼 올라오면 이렇게 딱 올라오겠네요. 자, 여기 옆으로 이렇게 올라왔는데 태양 아이콘이 저희가 올렸는데도 이 표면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원래 모양, 원래 방향을 지키면서 pivot이 이쪽으로 이동했죠. 바로 이 태양 아이콘의 align이 표면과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어떻게 해주느냐? Align to U, Align to V, 아니면은 flip 이런 형태로 align 할 표면을 선택해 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U 방향으로 선택을 해줬습니다. 자, 이제 U 방향 align이 돼 있는 상태에서 이번에 U 포지션을 한번 이렇게 이동해 볼게요. 예. U를 이동해 주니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쭉 흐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일종의 경도의 이동입니다. U는 경도가 이렇게 이동하고 V는 위도가 이동하는 거죠. 위도가 이렇게.
조금 더 우리나라 위치로 왔을 때, 자, 위도가 변하면은 이 남북으로 이동하고 경도가 변하면은 동서로 이렇게 이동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V 포지션이 영 위치로 돼 있으면은 경도가 아무리 이동해도 자체적으로 회전만 하겠죠. 예. 자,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게 U 방향, 지금 삼백오십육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U 방향은 어, 한 바퀴 도는 주기가 백이고 V 방향은 이백입니다. 그런 차이가 있는데, 자, 제가 V 방향으로 오십을 고정을 해주고 이렇게 이 값을 늘리면은 여기서 한 바퀴 도는데 U 값이 예, 거의 백만큼 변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즉 U 방향 경도는 백을 주기로 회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위도는 자, 북극으로 가 있을 때 백입니다. 남극으로 가 있을 때 영이죠. 그럼 반대 방향으로 가려면 마이너스 백으로 가야 됩니다. 즉 주기가 이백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U, V 좌표계를 쓰실 땐 아, 엑스, 와이와 이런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그걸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거 말고 surface constraints는 어, 쓰시는데 별다른 어려움도 없고 잘 동작하고, 예, 활용도도 매우 높은 편입니다.